Who's that Pokemon?
Who's that 포켓몬? 피카츄.
정답입니다. Who's that Pokemon?
얘는 롱스톤.
피카!
아, 씨.
Who's that Pokemon?
얘는 리자몽.
피카!
아, 씨.
Who's that Pokemon?
피카츄.
It's
아이씨. 아, 진짜 어떡하면 좋을까? 어떡하면 좋지? 이놈의 운은? 이
Oh shit.
게임이 왜 이렇게 되지 계속? 미쳐 날뛴다 미친. 와. Oh shit. 미쳐 날뛴다 그냥. 살려줘. 이 돼지색 미쳐 날뛴다 그냥. 아, 내가 버틸게 얘들아. 내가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내가 버티면 되는 거네. 아, 이 정도쯤이야 뭐. 얘들아, 어그로 얼마나 끌어줄까? 가지, 그치? 역시 뭐 별거 아니야. 이렇게 이득 보려다가 큰일 났죠. 아, 그냥 뭐 별건 아니야 진짜로 얘들아. 뭐 고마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진짜 뭐 진짜 별건 아니거든. 하하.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생색 존나 내네. 누나, 나랑 놀아요 진짜로. 우리 좋았잖아요. 나랑 놀아요. 이거 내리지 마. 한 번도 내리지 마. 그치. 고봉밥으로 태워 끝까지. 고봉밥, 고봉밥. 파저 고봉밥. 여기서 갑자기 내려. 그치. 좋았어. 한 바퀴 돌아주고 두 바퀴 돌아줘. 여유 부려줄게. 시작할게. 여기서 이제 내릴 걸 알았으니까 여기서 내린 척해. 그럼 쫀다고. 그치? 자연스럽게 쏠 수밖에 없어. 이건 섭리거든. 여기서 한 번 더 내리지 마. 짧게 돈 다음에 여기서 내리지 말고. 그치? 안 맞을 거 알았으니까 내리지 말고. 이번에도 내릴 것 같지? 절대 안 내려. 이번에도 절대 안 내림. 아. 오케이, 버스로 갈게. 이제 자비 좀 없게 할게. 그치? 갔네? 그래, 좋았다. 그래도 하나 돌렸잖아. 이제 발전기 한 개? 우린 진짜 많이 성장했어. 와, 공속 개바참친데? 나 근데 나 보탄이어서 충분히 할만함. 때도 헐? 내리지마, 내리지마, 내리지마. 도망가셈. 그렇지.
안 볼 거냐고요? 헐 진짜? 헐 잠깐만, 에이스 들킨 거임? 디플에 나오면 볼 거임? 또 그게 맞죠. 잠깐만, 에이스야 에이스야 잠깐만.
Holy moly.
네, 쟤부터. 지금 에이스야 미안하다. 그냥 너가 누운 것도 생각은 해야 돼. 알지? 설마 눕나? 가보자. 아 근데 진짜 못 가겠다 지금. 절대 못 가. 쉽지 않다 진짜. 맘 같아서 여기 이거 시동 걸고 싶다. 아 이거 막았네. 어디로 가야 유리하지? 저기 버스 라 했는데 여기 판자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쓰고 이거 정 하고 가야 돼. 이제 안 맞아요. 이렇게 했으면 버스 가는 거임. 야 제발. 와 젠장.
All kill nice.
님들아 불굴 맞지? 불굴 맞지? 내가 뭐라 했어? 내가 뭐라 했냐고. 불굴 내가 불굴 맞다 했지. 님들아 이거 쟤 들고 걸잖아. 그러면 아 밭일 없겠죠? 와 내려놓네. 와 이 미친. 아 조금 더 신중할걸. 그래 내려. 충분히 할만해. 이 디귿자 있고 버스 있고 다 있는데 무서울 게 뭐가 있어 님들아. 무서울 게 뭐가 있냐고.
넌 못 지나간다.
아 이거 나가는 구도로 내려야 되는데. 됐다. 안 부쉈지? 후회하게 해줄게. 후회하게 해줄게. 안 부쉈지? 후회하게 해줄게.
Bye-bye. Here we go!
이겼다. 와 묵병철 개 미쳤어 그냥. 묵병철 미쳤어. 스프 9 채워주고. 이거 그냥 안전하게 내립시다. 달려요. 야 죽어 빨리! 살릴 생각 없으니까.
그 한 대 맞고 가. 제발! 길 막아, 길 막아, 길 막아. 여기 없다, 여기 없다. 그럼 저기 반대인데 무조건? 어! 어! 제발! 아니 개구가 없어! 아니 개구가 없다고! 살려줘! 살려줘! 뭐야, 쟤 왜 누워있어? 아니 개구가 없다고! 개구가 없다고! 이 지붕 위에 있냐? 아니 이게 개구를 몇 분 찾아 이씨! 살려줘! 아 좀 이제 열어줘. 개구 있잖아. 어, 때렸다. 아 제발! 안돼! 이 개이 나쁜 돼지 새끼야. 진짜. 어, 뭐야, 어디 있었어 이씨. 아니 어디 있었는데?